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선생님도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우리 친구들 코로나 때문에 다시 4단계로 격상돼서 너무 걱정이 많죠? 우리 같이 기도해서 다 같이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날이 더 많아지길 기도할게요. 사도신경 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눈은 어디 있나요? 여기. 코는 어디 있나요? 여기. 입은 어디 있나요? 여기. 나는 어디 있나요? 여기. 눈은 어디 있나요? 여기. 코는 어디 있나요? 여기. 입은 어디 있나요? 여기. 나는 어디 있나요? 여기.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Hello everyone, how are you? This day we feel a little bit difficult, right? Because of COVID-19. We should care about our life and our health, everything. We're gonna pray to God, take care of our life, all right? Okay, today also I want to share the gospel, 1 Kings chapter 17, verse 16. I'm gonna read it. Listen carefully. For the jar of flour was not used up, and the jug of oil did not run dry, in keeping with the word of the Lord spoken by Elijah. Amen. 할렐루야, 서부순복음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성빈 목사입니다. 한 주간 잘 지냈죠? 요즘 비가 왔다가 또 비가 그쳤다가 엄청 덥다가 습했다가 날씨가 오락가락합니다. 여러분들 더위 가운데 짜증 물러가라, 감기야 물러가라, 건강한 하루하루가 되기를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여러분 이제 학교 재밌게 잘 보내고 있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으면서 학교를 갈 수 있을지 모르겠죠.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서 어떻게 있던지 간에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도록 목사님 또 열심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우리 친구들을 위하여, 가족들을 위하여 열심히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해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서 잠잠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나눌 텐데요. 열왕기상 17장 16절의 말씀을 토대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할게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아멘. 우리 말씀 요즘 열왕기상 말씀 계속 나누고 있는데 사울 왕, 다윗 왕, 그 다음 솔로몬이 왕이 되죠. 그런데 솔로몬이 아주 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다가 이방신을 섬기면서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고 이방신을 섬기는 산당도 짓고 그렇게 죄를 범하면서 그의 아들 르호보암 또한 악한 왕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12지파였던 이스라엘이 두 지파는 남유다가 되어지고 그리고 또 10지파는 북이스라엘이 되어지는 이렇게 남과 북으로 갈라지게 되는 아픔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남유다는 르호보암 왕, 그러니까 솔로몬의 아들이 왕이 되어지고 그리고 솔로몬의 그냥 하인이었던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누어지는데 우리 엘리야 선지자와 엘리사 선지자 기억하나요? 갈멜산에서 바알 신들과 대결을 해서 여호와 하나님이 참 우리의 왕이심을 보여주는 사건 기억하죠? 그 말씀이 바로 북이스라엘 가운데에 일어난 일이었어요. 여러분들이 그 시기를 잘 머릿속에 생각하고 기억하고 있으면 좋겠어요. 엘리야 선지자가 갈멜산에서 하나님의 참된 왕이심을 승리하기 전에 가뭄이 일어났죠. 그때 한 과부를 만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엘리야 선지자가 너무 배고파서 그 과부에게 나에게 먹을 떡을 좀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그 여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집에는 곡식 아주 조금과 기름이 아주 조금밖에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때 엘리야 선지자가 그것을 가지고 만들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해요. 그 여인은 순종하고 떡을 만듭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신기하게도요, 그의 가정 가운데에 곡식가루와 기름이 차고 넘치고 마르지 않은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참 신기하죠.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은혜를 경험하고 났는데 그 아들이 죽게 돼요. 그 아들이 죽게 되었는데 엘리야 선지자가 그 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었을 때 그 아들이 살아나게 되어집니다. 이게 어떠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냐면요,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왕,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왕이었습니까? 아니요. 금송아지를 만들고 죄를 범하는 왕이었어요. 그 다음에 세워지는 왕들도 다 악을 행하는 왕이었고, 지금 엘리야가 활동하는 아합이 왕이었을 때도 바알신을 섬기는 아주 죄범하는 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엘리야를 통해서 계속해서 역사하고 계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고 계셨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친구들 코로나 바이러스로 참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죠. 우리가 이 시기 가운데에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고 우리의 주관자 되어 주셔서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강건함을 주시고 치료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잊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근심하는 것이 아니라 방역수칙, 사회적 거리두기를 잘 지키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은혜들을 기대하고 기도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진 이 악한 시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지 아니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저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보호하고 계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도 그 사르밧 과부가 엘리야 선지자에게 정말 아주 작은 것 남아 있었지만 그것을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허락해 주시고 곡식가루와 기름이 차고 넘치게 허락해 주셨던 것처럼 여러분들의 믿음을 여호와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채워주실 거예요. 그 은혜를 우리가 함께 경험할 수 있도록 함께 열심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우리 서부순복음교회 친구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나누어졌지만 그리고 그들이 악을 행하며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 선지자를 택해 주셨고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은혜를 그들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체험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친구들 그리고 가족 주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의 은혜 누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들 맡겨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선생님, 이제 여름 성경학교가 금방 시작할 것 같은데 도대체 언제 시작하는 거예요? 아주 중요한 질문이야. 나도 그 질문을 선생님께 드리고 싶었어. 나는 매년 여름 성경학교가 제일 재밌거든. 그리고 사실 난 달란트 시장이 제일 기다려지지롱. 네, 선생님이 아주 중요한 광고를 하려고 해요. 7월 18일, 7월 25일 이렇게 두 주 동안은 우리 여름 성경학교 기간으로 보낼 거예요. 그런데 이 기간에 우리 함께 교회에서 대면 예배로 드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예전에 했던 것처럼 택배를 여러분 집으로 보낼 거예요. 슝슝. 그러면 선생님이랑 줌으로 만나서 함께 활동하고 활동한 것들을 기억하고 또 선생님이 이 친구는 정말 활동도 너무 잘하고 여름 성경학교 말씀 주제도 정말 잘 외우고 너무너무 잘했어요 하면 스티커도 여러 장 붙여주고, 그러면 우리 8월 1일 날 교회에 나올 수 있는 대면 예배 날이 되면 그날은 달란트 시장을 할 생각이에요. 와, 신난다. 우리 친구들 이 날을 위해서 준비하고 기도하였으면 좋겠어요. 선생님도 기도하면서 준비 많이 많이 할게요. 우리 친구들 더 즐겁게 할 수 있게요. 알겠죠? 그럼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더 건강하게 지내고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